이번에 더불어민주당에서 1차, 2차 검증위원회에서 이제 검증이 끝났습니다. 1차 검증 때 가볍게 그 중앙당의 검증위원회 검증을 통과하신 우리 서초갑구의 이정근 위원장님을 만나서 선거 21대 총선 내년 2020년 4월 15일 날 치러질 총선에 대한 각오를 좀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이정근 위원장님, 그 서초 구민들을 위해서 지금 햇수로 3년 이상을 여기서 뛰고 계시죠?
네.
예. 우리 서초구에 대해서 어떤 정치적 견해를 갖고 계신지 한 말씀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21대 국회의원 선거에 예비후보로 등록한 이정근입니다. 말씀대로 저는 지난 4년 동안 서초에 더불어민주당 지역위원장으로서 활동을 해왔습니다. 서초의 구석구석을 발로 뛰고 직접 몸으로 부딪혀서 주민들을 만나고 또 의견들을 듣고 다양한 민원들을 접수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제가 느낀 서초에 대한 생각들이 바뀌었습니다. 그 전에 서초는 대한민국의 1등 도시, 명품 도시, 인류 도시라는 그런 이미지가 강했었고 저 역시 그런 자부심이 가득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정치인으로 현실 정치의 현장에 들어가 보니 또 다른 문제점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서초 주민들은 오히려 지난 30년 동안 눈부신 발전을 해왔지만 지금 현재는 답보 상태, 정체 상태에 놓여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30년 이상 된 아파트들은 노후되어서 녹슨 수돗물이 나오고 층간 소음이 심하고 벽에 균열이 가는 그런 주거 환경의 고통 속에 있다는 것도 알았고요. 그로 인해서 재건축 현장들이 많아지는 서초갑 현실입니다. 그런데 재건축은 재걸음 하고 있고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예비후보 등록을 하면서 한 가지 약속을 드립니다. 서초의 산적한 문제들 제가 뚫어보겠습니다. 막힌 곳은 뚫고 맺힌 곳은 풀어내는 서초의 희망 저수지가 되고자 합니다. 그것이 예비후보로 등록한 저의 출마의 변이기도 합니다.
이 서초의 구석구석을 다니셨다고 하는데요. 우리 서초구에는 다른 구에서는 참 부러워하는 우면산이라는 산이 있습니다. 예, 예술의 전당 그 뒤쪽 그 인공호수도 있고 그 주변으로 해서 약수터도 많았습니다. 이 대성산까지 이어지는 그 약수터들이 지금 현재 전부 없어졌는데요.
네.
그 우면산에 이 소망탑이라고 있습니다.
네.
산꼭대기에 거기를 이 아침에 새벽에 트레킹하는 우리 구민들도 많으시고 그 소망탑까지 오르내리면서 중간에 약수를 드시던 분들 또 그것을 떠다가 그 식수로 삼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 인원이 적지가 않은데 이 관리하기 귀찮아서 그런 건지 그 약수터의 어르신들이 이구동성으로 약수터를 왜 없앴는지 모르겠다. 예, 이렇게 그 주민들의 그 바람이랄까요? 아니면은 이런 것들은 좀 구해서 또 지역 정치인들이 나서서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이 우면산을 중심으로 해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약수터 복원이라든지 우리 실버 세대들이 이 트레킹을 하면서 쉴 수 있는 정자 공간, 예, 또 체육 공간, 문화 공간 이런 것들을 많이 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우리 이정근 위원장님께서 연구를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당연하죠. 우면산 소망탑에도 저도 자주 올라갔고요. 또 우리 당원들과 파라솔 산악회라는 것을 조직해서 첫 번째로 방문했던 곳이 우면산이기도 합니다. 저에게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산책 길이기도 하고요. 또 우면산 하면 몇 년 전 우리 가슴 아픈 사고가 생각이 나죠. 인재, 자연재해이긴 하지만 인재라고 결국은 꼽혔던 그런 우면산 산사태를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걸 되짚어 보기도 하고 또 서울시 전체로 보면 녹색지대의 연결선이라는 것을 봤을 때 남산에서부터 이렇게 흘러왔을 때 우면산을 거쳐서 다시 청계산으로 해서 이렇게 쭉 이어지는 녹색 그린벨트가 이어져야 하는데요. 그래서 서초 구민들이 그 녹색 공간에서 나오는 신선한 산소를 통해서 우리 서초구의 환경도 정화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우면산의 녹색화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고요. 정비 굉장히 시급합니다. 올라가는 코스에도 굉장히 허술하게 정비가 덜 되어 있고요. 또 약수터 말씀하셨던 대로 정비 시급하게 해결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대성사 쪽으로 내려오는 그 길은 또 관리 주체가 달라서 서로 미루고 있는 실정이기도 한데요. 그 부분도 어떻게 보면 서초 구민들을 위해서 시, 구, 정부, 네 책임이다 내 책임이다 할 것 없이 구민 우선 편의 중심의 정책 실현이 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우면산은 당연히 서초구의 대표적인 산 중에 하나이니까 그 산을 주민들을 품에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해 주는 게 맞다 생각하고요. 저 역시도 우면산 정비, 우면산 또 발전, 우면산을 잘 정화시키는 작업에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서초구는 우면산 덕분에 하나의 큰 혜택이 있다면 미세먼지가 이 산에서 정화된 공기가 내려옴으로 인해 가지고 상당히 우면산의 혜택을 보고 있지 않느냐. 미세먼지 문제는 지금 점점 더 심각해져 가고 있는데, 우리 뭐 주유소 관리라든지 또 이런 매연 관계, 또 각 우리 서초구 내에 구석구석에 쌓여있는 먼지 문제, 이런 미세먼지에 대한 대책 같은 것들을 우리 위원장님이 구상을 해보셨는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제가 이번에 새로 예비후보 등록을 하면서 생각하고 자신 있게 약속드릴 수 있는 공약 중에 한 가지가 바로 환경 문제인데요. 그 환경 문제는 미세먼지 저감 정책 반드시 포함되어 있습니다. 말씀하셨던 대로 그린벨트가 형성이 돼줘야, 이 그린벨트는 묶인다는 게 아니라 녹색 벨트, 숨 쉴 수 있는 자연 친화 지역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벨트가 잘 형성되어야 미세먼지 저감에도 효과적인데요. 서초, 특히 우리 갑 지역은 경부고속도로 시작 지점이고요. 또 고속터미널이 함께 있어서 교통 체증으로 인한 비산, 먼지가 날리는 것, 또 타이어 가루, 이런 매연이라든가 이런 환경 유발 문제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또 미세먼지까지 겹쳐져서 특히 이 서초갑 주민들은 숨쉬기가 힘들다 할 정도로 이 미세먼지에 대한 고통이 날로 가중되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미세먼지 저감 정책 꼼꼼하게 구상했습니다. 그 미세먼지 저감에 대한 하나의 방법은 말씀하셨던 대로 우면산의 녹색 공간을 강화시키는 것도 하나의 아주 중요한 방안 중에 하나입니다. 그 점도 유심히 살펴서 대책으로 보완하겠습니다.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 서초구가 이 강남 신도시가 개발이 되면서 이 서초구가 집단 주거시설로 이렇게 출발을 하게 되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 강남 3구라는 타이틀만 가지고 정치인들이 많은 일들을 하지 않았습니다. 올해도 서울시 국정감사장에서 직접 들은 얘기는 우리 박원순 서울시장님이 골머리를 썩고 있는 게 아까 우리 이정근 위원장님이 전곡을 찔러 주셨다시피 이 낡은 수도시설과 낡은 하수시설을 어떻게 좀 교체할 수 있게 해달라 이렇게 매년 호소를 하고 계십니다. 서울시장님께서. 우리 박원순 시장님하고 이 같은 정당 소속으로서 만약에 지금은 예비 후보 신분이지만은 서초구민이 선택해 주신다면 이 낡은 수도관 문제, 낡은 하수 문제, 또 아주 오래된 아파트들 리모델링이나 재건축 문제에 대해서 어떤 보관을 가지고 이 정치 행정을, 정치적 정책을 펼쳐나가실 것인지 거기에 대한 계획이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십시오.
먼저 재건축 문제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저의 기본적인 생각은 재건축은 심의하는 데까지 깐깐하고 까다롭게, 왜? 주민의 안전이 담보되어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안전하고 꼼꼼하게 서류 보완하고 현장 실사까지 마치면 저는 일사천리로 공사는 진행이 되어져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서초에 지금 산적해 있는 문제가 재건축입니다. 재건축은 지금 서류에서 오고 가고 서로 이해 상관관계가 있어서 답보 상태에 있습니다. 재건축이 추진되지 못하고 멈춰선 것도 많이 있습니다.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면 이것은 주민의 재산권에 관한 문제입니다. 저는 주민 편에서 주민들의 재산권, 안정권, 생활권 보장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같은 당의 소속이지만 저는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여당이지만 야당처럼 주민의 입장을 대변할 것이고 또 주민들에게는 집권 여당의 강력한 힘으로 주민들의 편의를 보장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 리모델링 문제를 말씀드려볼게요. 리모델링은 지금 현재 우리 서초갑 구역에서 몇 군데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전국에서 가장 최초의 모델로 모두 다 바라보고 있는 실정인데요. 리모델링 문제만 하더라도 큰 틀에서 합의는 이루어졌지만 시행 세칙에 있어서 부처 간의 의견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법이 보장이 돼줘야 되고 세칙이 따라줘야 되는 입장인데 주민들이 세칙이 만들어지지 않은 것 때문에 이 부처 저 부처 오늘도 맴맴 돌고 있습니다. 이것은 행정 편의 중심이지 주민 편의 중심이 아닙니다. 적어도 법이라는 것은 일반 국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존재해야 되고 실행되어져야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리모델링 문제도 지금 우리 서초갑에서 진행되어지고 있는 몇 개의 단지의 리모델링 문제, 제가 앞장서서 부처 간의 조율 이루어내겠습니다.
수도하고 하수구 문제요.
지금 현재 주거 환경 개선이라는 부분에서 보자면 서초갑에서 가장 심각한 것이 재건축은 모두들 20년, 30년 이렇게 기다려온, 그래서 덩치가 크기 때문에 추진하는데도 또는 실행하는데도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그 하루하루를 보면 낡은 수도관에서 나온 녹슨 물을 먹고 있다는 것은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미래 세대들한테 엄청난 아주 치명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낡은 녹슨 수도관을 교체해야 되고 그다음에 오폐수 관을 교체해야 되고 이런 것은 리모델링이나 재건축 이전에 이것들은 먼저 선결 해결해야 될 과제라고 봅니다. 층간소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아파트, 요즘은 커뮤니티가 잘 형성되어지고 있는데요. 그런 커뮤니티 형성의 그 주체들을 통해서 아파트의 작은 문제들, 환경, 주거 환경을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은 먼저 해결해야 하는 게 맞다. 그것을 우선 누가 먼저 해결해 나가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제가 그 일에 앞장서겠습니다. 서울시하고 싸우겠습니다. 박원순 시장과 협력하고 또 토론하고 담판을 져서 이끌어내겠습니다. 주민의 편의 먼저 생각하겠습니다.
예, 오늘 우리 이정근 서초갑 위원장님께서는 이제 겨우 예비 후보 신분이십니다. 그래, 앞으로 우리 서초 국민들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 과연 이정근이라는 인물이 우리 지역구를 대표하는 정치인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우리 서초 국민들이 냉철하게 좀 점수를 좀 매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도 뭐 여러 정치인들이 나와서 21대 총선을 치르겠습니다만은 향후에도 우리 서초 국민들이 원하는 그런 민원이 있다면 언제든지 어디든지 찾아가서 저희 매체에서는 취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각 지역구 후보들이 많이 알리고 또 우리 국민들이 많이 볼 수 있는 이러한 시간들을 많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오늘 고생 많이.